자,
네, 5,000원으로 밀던 거, 네, 재도전 해보겠습니다.
뽕 갑니다. 못 갑니다. 자, 왜 됩니까? 됩니까? 아, 저거 좀 아닌데? 잠깐만. 아, 아닌데.
네, 안 될 것 같나?
아, 이건 봐야겠어요. 자, 갑니다.
정확하다.
오, 희망이 보이네.
그치.
옆으로 살짝만 더 밀렸으면은 1타 2피 가능했을란가? 안 되겠나?
일단 이게 한번 해보지 뭐.
남은 횟수는 4번, 2번, 2번 하면은 뭐 끝나겠네요. 되나?
금기기 밀어라. 아, 이거 안 된다, 이거.
이야, 이거는
아, 미리 밀어야겠다, 이거, 얘들은.
안 되겠는데. 이거는 이번에 한번 뽑고 말아야겠는데, 나는.
그래야겠다. 힘드네, 이거.
두 개 다는 못 뽑을 거야, 이거.
그럴 것 같다. 금기기 밀어라.
에헤, 에헤, 에헤.
됐다. 이렇게 되면 나온다.
둘 중에 하나는 나옵니까?
인생 나온다. 이건 확실하다.
둘 다 나오면 참, 좋겠는데. 본전은 뽑겠는데.
아, 설마. 아, 날 실수다. 아, 날 실수다, 이거.
에헤.
씨.
이거는 뭐, 답 없습니다.
거지였는데.
예. 너무 욕심 많이 부린 거 아닙니까, 오늘?
그렇지, 오늘 너무 열심히 많이 풀렸네.
뭐, 이럴 때도 있는 거죠. 에헤.
아,
요번에도 좀 불안한데.
설마, 설마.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됐다.
아, 오! 뭐, 한 마리는 땄네. 내가 지금 뭐, 짤짤이가 없어가 도와주질 뭐하네.
뭐, 한 2,000원 더 쓰지 뭐. 까짓 거. 이왕 한 거.
자, 추가적으로 2,000원 투입합니다. 자, 먼저 1,000원.
아, 2,000원 각이다.
1,000원 갑니다. 아! 야, 이건 진짜 2,000원이네.
정확하지, 이제.
야, 이제 좀, 도가 트입니까? 에? 도가 트이네요. 딱 감이 살아요. 배는 죽고. <clears throat>
됐나? 됐다, 됐다.
됐나?
됐다.
오, good shot. 자, 총 얼마 투입했습니까?
12,000원 넣고 이렇게 끝냈습니다.
두 개. 아까는 12,000원에 3개였는데 아쉽게 됐네.
뭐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 거죠 뭐.
예, 그렇죠. 뭐 요번 촬영은 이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